침침해 보이고 뭐 졸려 보인다, 이런 이미지를 좀 더 밝은 이미지, 변화를 만들 때. 안녕하세요, 온리아이성형외과 황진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 눈매교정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여성 눈매교정 수술의 목적하고 어, 남자 눈매교정 수술의 목적하고 같은 부분도 있고 약간 다른 부분도 있어요. 여성의 경우에 눈매교정 수술하면은 우리가 눈이 보이는 크기 대비 쌍꺼풀 크기의 비율이 밸런스가 맞아야 이쁜데, 눈 폭만 가만 놔두고 쌍꺼풀 크기만 크게 만들게 되면은 쌍꺼풀 폭 대 눈 그 비율이 깨지게 돼요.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더 크게 만들려면은 쌍꺼풀 할 때 눈매교정 수술은 그런 목적으로 주로 하게 되고요. 반면에 남성의 눈에서는 피부를 잘라내거나 뭐 쌍꺼풀을 걸거나 이제 이런 작업을 하게 되면 간혹 쌍꺼풀이 이제 노출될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의 경우에 쌍꺼풀이 크게 좀 보이는 거를 싫어하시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노란 선과 이 파란 선 사이에 이 간격이 쌍꺼풀 크기에 해당되는데 간격을 좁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쌍꺼풀을 작게라도 걸어야만 하는데, 왜냐면 어디엔간 주름을 만들어 놔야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 선이 어쩔 수 없이 한계점이 있어가지고 제일 낮은 지점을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여기에서는 이 노란 선이 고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쌍꺼풀 폭을 더 작게 보이게 만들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파란 선을 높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쌍꺼풀 폭이 좁아지니까 이런 목적을 가지고도 어, 눈매교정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침해 보이고 뭐 졸려 보인다, 이런 이미지를 좀 더 밝은 이미지, 뭐 변화를 만들 때 남성 쌍꺼풀에서도 이런 목적으로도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노하우라면은 비절개 방식의 눈매교정을 할 거냐 아니면 절개 방식의 눈매교정을 할 거냐, 여기에서 이제 좀 고민을 하는 게 좀 노하우라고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눈꺼풀이 얇고 그리고 비교적 양쪽이 대칭인 경우 비절개 눈매교정 수술 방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반대로 짝눈이 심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한쪽 눈매교정 해주면 반대편 눈이 내려가요. 시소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미묘하게 조절을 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구조를 다 열어서 다 높이를 파악을 하면서 비대칭을 잡는 게 훨씬 용이하고 결과 예측성이 높기 때문에 비대칭이 심한 경우에는 절개 눈매 교정 방식이 좀 낫겠고, 또 지방이 많거나 아니면은 교정해야 되는 양이 많거나 두터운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절개 눈매 교정 방식이 유리하겠습니다. 그때그때 적절하게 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그런 노하우입니다. 이제 간혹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만 이게 덮여 있는데 검은 눈동자가 안 보이니까 무조건 눈매 교정을 무조건 해야 된다, 약간 이렇게 거품이 들어간 수술이 간혹 있어요. 뭐냐면은 피부를 걷었을 때 검은 눈동자가 충분히 다 보이면 안검하수가 없는 눈이에요. 이런 거가 있을 수 있다, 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남자 눈매교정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쌍꺼풀 단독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눈을 만들 수 있겠지만 눈매교정 수술을 같이 더하면 우리 요리에서 조미료를 막 여러 가지 더 넣어주고 토핑도 넣어주면 더 맛있듯이 수술도 마찬가지로 디테일을 위해서라면은 약간의 그 추가적인 시술이 같이 와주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경우도 많아요. 이상으로 온리아이성형외과 황진원장이었습니다.